하나님의 보좌에서 선포된 두 개의 메시지. 요한이 본 하늘, 하나님의 계획과 성도의 미래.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하늘문을 통하여 천국에 들어갔고 거기서 천상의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전 우주와 만물의 중심이며 통치본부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은 그가 본 하늘에서 일어난 사건과 모습을 펼쳐 보이며 하나님 보좌에서 이루어지는 영원한 질서와 구속사, 그리고 성도의 미래 정체성을 선포합니다. 우리는 이 장면들을 통해 지금도 하늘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성도로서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시각을 얻게 됩니다. 1. 우주의 중심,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요한이 가장 먼저 목격한 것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었습니다. 보라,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으니 보좌 주위에는 네 생물과 24장로 그리고 무수한 천사들이 둘러싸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밤낮 쉬지 않고 찬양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하늘의 예배는 하나님의 거룩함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절대적인 하나님의 성품이 하늘의 중심이라는 사실은 우리의 삶이 어디에 초점을 맞추어야 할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2. 천상의 두 가지 선포, 거룩함과 재림. 이 찬양에는 단지 하나님의 속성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도 함께 선포됩니다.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이는 단순한 신학적 수사가 아니라 하늘이 지금도 그리스도의 재림을 중심에 두고 살아있다는 선언입니다. 전에도 계셨고 영원하신 하나님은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구약시대에 활동하셨습니다. 이제도 계시고 지금도 교회와 세계를 통치하고 계시는 주권자입니다. 장차 오실 이시라. 반드시 다시 오실 구속의 완성자시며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하늘은 이 땅과 달리 재림을 잊지 않고 있으며 밤낮으로 그것을 선포합니다. 하늘의 시계는 지금도 장차 오실 이에 맞추어서 그날을 고대하며 징조와 사건을 준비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재림을 잊고 살고 있다면 그것은 하늘의 메시지와 단절된 삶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땅에서 살고 있지만 하늘에 속한 시민권자로 하늘의 메시지가 우리의 삶을 지배할 때 우리는 땅의 가치관에서 벗어나 순결하며 깨어서 그리스도의 강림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3. 천상에 올라간 사람의 행위, 찬송과 기도. 하나님의 거룩한 공간에 사람의 행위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요한은 보좌 앞에서 인간의 행위가 도달한 장면도 목격했습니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하늘 보좌 앞에 받아들여진 유일한 인간의 행위는 찬송과 기도입니다. 거문고는 찬송을, 향이 담긴 금대접은 성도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땅에서는 미약하고 작아 보이는 우리의 기도와 찬송이 하늘에서는 거룩한 예배로 접수되고 보좌 앞에 상달되는 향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를 통해 가능하며 그분은 성도의 기도를 친히 보좌 앞으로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4. 어린 양의 영광, 하늘의 중심이 되다. 요한은 또 하나의 장면을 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오른손에 들린 두루마리를 열 자가 없음을 보고 슬퍼하지만 마침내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등장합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늘에서 어린 양은 과거의 구속자뿐 아니라 지금도 통치하시는 전능자로 나타납니다. 일곱 뿔은 완전한 권세를, 일곱 눈은 완전한 지혜와 감찰을, 일곱 영은 성령으로서 온 땅을 감싸고 역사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늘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천상에서도 중심적인 사건으로 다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5. 성도의 미래가 천상에서 선포되다. 요한은 하늘에서 성도들의 미래 신분이 선언되는 놀라운 메시지를 듣습니다. 주께서 피로 사람들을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늘은 성도를 단순히 구원받은 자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자들이며 그분과 함께 통치할 자로 부릅니다. 나라는 왕권의 상징으로 성도들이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왕국과 영원천국에서 다스릴 존재임을 나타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을 섬기는 특권적 직분으로 영원토록 그분과 교제하며 중보자의 사역을 이어갈 존재임을 뜻합니다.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라는 말씀은 천년왕국에서의 지구 통치뿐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각 영역을 다스릴 창조적 새 질서를 예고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6. 하늘을 본 자는 이 땅을 다르게 산다. 요한이 본 하늘은 상상이 아닌 실제 하늘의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곳에서는 지금도 다음의 5가지가 중심 관심사입니다. 1. 거룩하신 하나님을 향한 예배. 2. 재림에 대한 긴장과 고백. 3. 성도의 찬송과 기도가 상달되는 장면. 4. 어린 양의 피의 공로를 칠중 찬양. 5. 성도의 왕권과 제사장 직분에 대한 선포. 이 시선을 가지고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영원과 연결된 삶, 하늘의 질서와 조율된 신앙을 실현하게 됩니다. 하늘은 오늘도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늘은 당신의 정체성과 미래를 말해주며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려줍니다.